단기 주차장의 입구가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두 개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입구를 알려드릴 건데, 자, 지금 저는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3층 출국장을 가고 있죠. 3층 출국장을 다 지나면 왼쪽으로 꼬부랑길이 있어요. 거쪽으로 가시면은 단기 주차장, 길이 차가 아무리 많이 들어와도 가장 나중에 차는 곳이 그 부분이기 때문에 교통회관 근처인데요.
움직이고 있습니다.
거기 알려드리려고, 자, 지금 3층 출국장에 여러분들 항공사별로 가까운 기둥에다가 차를 세우시고, 예를 들어서 T'way 10번, 제주항공 12번 기둥, 오른쪽에 기둥들 보이실 거예요.
움직이고 있습니다.
짐을 먼저 내리시고 일행분 다 들어가시라고 하시고 횡단보도만 건너면 출국장이죠. 자, 운전자분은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이제 차량을 단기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는데 장기 주차장 가면 너무 멀죠. 그래서 예약도 안 하고 시간도 별로 없는 분들 시간 절약하고 그 다음에 주차도 쉽게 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직진하지 마시고 요거 기억하세요. 자, 왼쪽. 네, 여기입니다. 많이 올려드린 곳이지만 아직 안 보신 분들이 많으니까 꿀팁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기 천천히 내려가 보시면은 단기 주차장에 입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바로 여기가 단기 주차장의 두 번째 입구입니다. 자, 메인 입구 아니고 일로 들어가시면 아무리 차가 많이 들어오는 성수기에도 주차할 곳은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단기 주차장은 통로변 이면 주차를 하셔도 타인의 지장만 안 주면은 강력 스티커를 붙이지 않습니다. 끼워 놓기는 하죠.
전방에 500m 있습니다.
자, 그때 되면은 여러분들 차를 여기다 두셔도 돼요. 그때 되면 여기 차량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여기다 두시고 가셔도, 자, 왼쪽에 교통회관으로 가셔도 되고, 더 좋은 것은 이 교통회관 주변에다 주차를 하시는 거예요. 자, 제가 어디로 가나 보세요. 오늘 여기로 갑니다. 저는 여기로 가요. 자, 여기가 교통회관이에요. 교통회관 안으로 가시면 에어컨도 나오고 무빙워크로 해서 편안하게 가실 수 있고 굉장히 가깝습니다. 아까 짐을 내리신 거가 굉장히 가까워요. 여기다 주차를 하시라는 얘기죠. 여기다 주차를 하셔도 아무 문제 없고요. 자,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제가 차량은 밖으로 이동을 시켜드립니다. 자, 아셨죠? 교통회관 주변에